안녕하십니까, 문유프입니다. 자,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원룸은 굴포천역 삼 번 출구 쪽에 위치한 드림하우스 원룸입니다. 자, 방금 전에 북향에 위치한 원룸을 올려드렸는데 동일한 건물에 동일한 층수에 창문 방향만 다른 원룸이에요. 자, 이번 원룸은 창문이 이제 남향에 위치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. 뭐 통풍 환기 뭐 전혀 걱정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. 자, 욕실도 지금 뭐 저쪽에 어, 닥트 창문 다 있어서 습하지 않고 생활하시기 굉장히 좋아요. 자, 구조 역시 주방, 자, 그 다음에 이제 빌트인 냉장고, 자, 옷장 반칸짜리 똑같이 있으시고, 사이즈도 앞서 있었던 거랑 비슷하게 싱글 침대에 놓고 생활하시기 무난한 구조예요. 자, 옷장 앞에, 어, 이쪽으로 이 단 행거 보통 많이 쓰실 거예요. 이 단 행거 올려서 많이 쓰시고, 자, 출입구 쪽 신발장은 뭐 앞서 있었던 원룸이랑 역시 동일하게 엄청 크게 잘 돼 있으시고, 자, 행거를 이쪽으로 놓으시는 분들도 계세요. 이거는 뭐 뒤로 해서 리모컨 누르면 되고, 음. 자, 앞에 있는 원룸이랑 뭐 다를 게 없어서 뭐 별 설명은 드릴 게 없고요. 지금 원래 남향은 관리비 포함해서 월세가 사십오만 원 선을 놨었는데, 지금 건물에 이제 공실이 조금 여분이 있어서, 그리고 일 층은 금액 조정을 지금 제가 조금 많이 해놓은 상황이에요. 관리비 포함해서 사십만 원 선불로 내시면 되시고, 개인 전기, 가스만 별도로 내시면 됩니다. 자, 싱글 침대 놓으시고 행거 이 단 설치하시고 생활하시기 굉장히 괜찮은 구조고, 지금 굴포천역에서 관리비 포함해서 사십만 원 이하의 원룸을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으시거든요. 자, 여기는 딱 관리비 포함해서 사십만 원짜리 원룸입니다. 자, 오늘 기준으로는 뭐 공실이 현재는 두 개가 있는데, 어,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요. 건물의 공실은 총 열두 개인데 지상 일 층은 사십만 원에 맞춰드릴 수 있고, 지금 지상 이 층부터 삼 층까지는 월세가 사십오만 원, 사십칠만 원, 복층은 사십팔만 원. 자, 금액이 다 다르니까 관리비 포함한 금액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참고하시기 바라고 나머지 사항은 유튜브에, 어, 이제 좌측란에 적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